안녕하세요. 저는 김선티비의 김서준입니다. 저는 오늘 제가 일단 트로피를 꽤 올려놨거든요. 지니도 십오 랭크를 찍었습니다. 콜트는 십팔 랭크. 제시랑 브록이랑 지금 발리랑 포코랑 리코랑 로사랑 카리랑 지금 제가 일단 십오 랭크를 찍어놨어요. 프랭크도 합해가지고요. 자, 그럼 오늘 한번 <clears throat> 팸을 십오 랭크까지 올려볼까 하는데요. 팸, 팸 올려볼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시작했습니다. 네, 지금 대릴이랑 팀인데요. 이따간 솔로 한 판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도 팸 있죠. 아, 죽었습니다. 잘하시길. 진짜, 아, 음, 음, 세 개나 깎이네요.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시 삼십사 분입니다. 아침부터 일어나서 지금 찍고 있어요. 내가 뭐 하는 건지. 음, 이 타. 이 타 꽤 좋아요. 아, 내가 혼자서도 깰 수 있는데 계속 건드네. 아, 지금 로보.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끌어요, 지금. 거의 반 깎았습니다, 이제. 일로와. 이리와! 어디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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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케이. 깼습니다. 자, 그럼 또 여기에 한 명 있죠? 쭉쭉쭉쭉쭉쭉쭉. 오케이, 오케이. 와우! 끌렸습니다. 아우! 죽어요, 여기에서. 아, 음, 음, 아! 안 돼. 잘 되고 있었는데. 아, 예, 오늘 올리는 건 쉽지 않을 것 같네요. 아, 렉 걸렸습니다.
렉 걸리네요. 렉 걸리면 잘 이걸 잘 못하기 때문에 렉이 별로 안 좋거든요. 아! 어, 다시 됩니다, 이제. 어, 럼블, 럼블 오기 전에 빨리 깨야 되는데. 어, 온다. 어, 두 방. 두 방. 오야, 아프다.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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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아, 아, 살려줘. 어, 죽어! 아! 렉 걸려! 렉 걸려, 렉 걸려. 이런 망할. 어, 망했습니다, 지금. 지금 어떡해 해요. 아. 오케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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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어, 렉 걸려, 계속. 오, 와우! 어? 팀원이 지금 꽤 잘해주고 계세요. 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도 삼 위 한 게 어딥니까? 렉이 걸려가지고 지금 음, 팸. 팸 공격력이 그냥 한 번에 막 뭐지 삼천씩 달면 좀 좋을 텐데 이 여러 번 때려야지. 까고 오세요. 사람이 아닌 사람이래요. <laughs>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사람이죠? 아, 말이 됩니까 이게? 어쨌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와우. 뭐, 어? 스타파워라도 있니? 오, 오케이, 죽였다 이거. 죽였고요, 일단. 아, 여기 크로우 있거든요, 크로우. 오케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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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솔직히 내가 죽인 건데, 이거. 오, 야, 뭐해, 뭐해, 뭐합니까? 진짜 아저씨, 아! 아, 레온이는 사람이 이래서 부럽습니다, 진짜. 아, 진짜, 진짜 레온 갖고 싶어요. 레온 주세요. 아, 여기 설마 상자감에서?
하이퍼라 좀, 아. 곧 제가 칠천 점이거든요. 음, 음, 아니에요. 안 할게요. 어쩔 수 없어요. 흐흐흐. 이십삼 개나 더 모아야 된다. 아직 멀었습니다. 자, 그럼 일단 이십삼 개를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오늘은 트로피를 못 올릴 것 같습니다. 어, 빠이빠이.